받았어요.
오케이.
음.
초영님 조심.
밤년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 잡을 거야?
밤년, 밤년,
쿨피 파 빠졌고.
오케이.
밤년이.
밤년이, 오케이.
응.
밤년이 볼게요, 바로. 리베 중.
퓨릭 대기.
오케이.
전사 하나 잘랐다고?
이, 일, 고. 도가 다운.
나이스.
누가 잘 이거 여수 자르는 게 더 빠르겠다.
초령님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이경 밑에 하나.
오케이.
음,
우이경 삼,
어, 빠졌다.
음.
이, 일, 고.
전사 한 방. 오케이.
어.
누구지, 전사?
전사 한 명 남지 않았어요?
이엘리.
어?
한 명 남았다고?
쿨피 완방.
아, 쿨피 게살.
두 명.
아, 두 명이구나.
쿨피 게살 둘 남았어.
쿨피 제 밑, 제 옆에. 왼쪽에.
루리 D 조심, 루리 D 조심.
아,
우이경, 붙자.
오케이. 바로 올게요.
우이경 삼, 이,
음,
음.
일, 고.
아, 까비.
제발. 어, 렉.
<laughs>
음.
나이스. 버텼고.
오. 자, 이, 우이경, 붙자.
오케이, 볼게요, 바로.
오씨, 나한테 너무 많이 붙어.
이엘리아 대기.
아, 저 무빙 오지네. 오케이.
어, 일리엘리.
이엘 삼.
음,
시야, 시야. 삼, 이, 일, 고. 아, 시야 바로 깨졌네.
아, 까비.
이거 돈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전사. 네.
오케이.
음,
설류연 하나 붙고. 오케이.
제 옆에도 하나.
아기초령 하나 붙고.
오케이.
밤년이 대기. 삼,
오케이, 밤년이.
음,
이, 일, 고.
까비. 제 옆에 하나.
아, 잘 꺾어.
우이경.
어, 리치, 리치 죄송해요. 리치 했네.
오케이, 우이경 컷.
나이스. 루, 루리 옆 전사.
음.
설류연. 밤년이. 밤년이 꼭.
오케이, 밤년이. 고.
어.
나이스.
잡았나? 나이스.
이, 일, 삼, 이, 일, 고.
어.
까비.
어. 리에, 리에 고. 리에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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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방금 뭐 잡은 것 같은데?
리에 고.
이, 일, 삼. 노노노노노. 게살 대기.
개쌀?
보이면 쏠게요. 쿨피 대기.
방금 뭐 잡은 것 같은데? 쿨피, 오케이.
쿨피 삼,
아니야, 게살 죽었어.
오케이.
이, 일, 고.
어, 게살 방금 잡은 것 같은데?
리에, 리에 고.
예, 네, 이엘리아 따면 돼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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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까비.
일, 삼, 이, 일, 고.
제발.
전사 빠졌어요, 세르 쪽. 일, 삼, 이, 일,
리에 한 번 더.
보고 있어요.
고.
팟, 팟.
크래셔, 크래셔.
저 바투, 저 바투, 저 바투, 바투.
아.
<laughs> 바투 리베 줘야지.
아, 죄송해요. 잠깐만.
리엘. 리엘.
보고 있어요.
아, 그냥 일단 리베 해봐. 아씨.
왔다. 어, 까비. 일, 삼, 이, 일, 고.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laughs>
<laughs> 나, 나 죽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파 빠졌어요, 네. 볼게요, 계속.
어.
예.
일, 삼, 이, 일, 고.
가도, 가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와우, 파도 하나 내가 맞았다. 밤년이 대기. 삼, 이, 일, 고. 아, 격수 찍어야겠다. 게살 대기. 게살 삼, 이, 일, 고.
<laughs>
와.
아, 맞네.
밤년이 고. 나이스. 와. 와, 세리 조심. 게살 삼, 이, 일, 고. 오, 죽었네.
자, 우리 격수들 다 우경으로 돌격! 돌격! 우경 돌격! 까비.
네, 쿨삐 대기. 단밤 확인. 어느 게 단밤이야? 삼, 삼, 이, 일, 고. 와, 계속 사네. 미쳤다, 니. 네. 쿨삐 파 빠졌고.
<clears throat>
게살. 오씨, 못 찍었다.
게살 붙어, 전사들. 클셔.
단밤 삼, 이, 일, 고. 의경 땡겨, 의경 땡겨. 단밤 삼, 이, 일, 고. 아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네. 아우, 까비.
오케이.
음, 이겼어?
후.
오케이, 고.
우이경, 우리 붙자.
음.
우이경 컷. 자, 어머.
그 다음 직자.
어?
어?
야, 밤년이 붙자, 얘들아.
죽었다.
밤년이 붙자.
아,
도가 쏜다. 도가수.
버렸다. 아, 씨.
어, 까비.
너무 맞았다.
이렐리아 리베 되나?
아, 입에 들어갔어.
붙자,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너 D.
어, 아이, 길 좀 터줘봐.
밑으로 다시 봐줘. 됐어. 도가토?
아, 얘 리베할게.
이거 전사도 해줘야 돼.
우리 팟 다 썼어.
알았어. 그럼 수비 좀.
어, 좀, 어.
나 한번 멈춤.
좋댔어.
아씨.
아, 렉 봐라.
<laughs> 그 광선이가 집중을 안 하네. 개새끼. 또 채, 교육을 좀 들어가야겠어. 음. 밤년이 붙자. 다 붙어.
어, 자, 아, 까비.
어.
퓨릭 대기. 퓨릭
오케이.
음,
삼, 이, 일, 고.
잡았, 잡았다, 잡았다.
도가, 나이스.
나이스.
우이경, 바로 리베.
오케이. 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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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베.
동훈이 쏜다. 오케이.
리베했어.
빠지고. 이엘.
여기 하이드 하나 있어요. 여기 하이드 하나 근처에.
오케이, 오케이.
아,
일.
아니야, 이엘 빼고, 빼고,
어, 버텼다.
우이경.
대기 삼, 이,
우이경?
오케이.
이.
일, 고.
까비. 어?
아, 씨.
저 죽었어요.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설령 하나 붙고, 아기초령 하나 붙는다. 두 명이었네. 자, 밤년이 위에, 밤년이.
음, 리베.
오케이. 리베 했어, 리베.
삽질한 것 같은데.
아씨. 이엘, 이엘로 목표 변경.
음,
아, 우이경. 아, 아, 저 정신없어.
어, 아, 까비.
리엘.
음,
오케이. 리베 할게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지금, 세를 하나 붙고, 우이경, 리베. 아, 야, 팟 없어, 팟 없어. 우이경 한 번 더 그러면 생겼다.
오케이. 바로 올게요, 바로 볼게요.
리베 중이야.
아, 잠깐만. 밤년이.
밤년이? 밤년이도 리베 중.
아, 죽었다. 아.
어. 나 정신없어, 지금. 너밖, 어, 있다. 우리 세 명이네. 오케이.
철로 하나, 하나 더 온다, 그거.
음,
밤년이. 아, 씨.
우이경.
아, 이거 성, 성 입장, 그거 동맹 이름 뭐였죠?
동자염.
아, 맞다.
우- 우이경. 아, 잠깐만.
음, 리베 중.
어, 우이경 계속 붙자.
또 봐. 아, 막고 있구나. 때려 살려야 되겠다.
저기 팟 다 쓴 거 같은데.
아, 우이경. 우이경.
어, 까비, 까비.
우이경. 아씨.
아, 까비.
어. 야, 너 임모탈 하지 말고 리베만 해봐. 어. 아, 씨발.
<laughs> 어, 파란 게 흘렸고. 바로 뒤에. 바로 옆, 어!
투쿨 조심, 투쿨 조심.
<laughs>
아, 씨. 야, 이걸 진다고? 어이가 없네.